동아시아사 수능특강 삼 강 문풀 이. 자, 기본 문제 일 번부터 볼 거예요. 어, 일 번. 지도의 인구이동이 끼친 영향으로 옳은 것은? 자, 이제는 지도 보면은 금방 알 수 있겠죠? 오호가 화북 지역에서 세력을 확장하고 있는 모습, 선비, 흉노, 가해, 강저 나오는데요. 이 오호의 이동의 영향을 물으래요. 수능에서 출제되는 방식의 어, 쉬운 다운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 진이 중국을 통일하였다. 진시황 영정이죠. 비씨 이백이십일 년에 중국을 통일하게 되고요. 전국 칠웅을 어, 합치는 거죠. 이 번. 한, 한이 대월지와 제휴를 모색하였다. 장건을 파견을 하는 겁니다. 한무제 때 비씨 삼 세기에서 삼 세기에 이르는 시기입니다. 삼 번. 일본에서 조몬 문화가 발달하였다. 어, 이거 언제적 이야기인지 신석기 이야기죠. 사 번. 강남 지역에 한족 왕조가 세워졌다. 자, 이제 어, 서진의 어, 귀족들과 왕실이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난징, 건강을 수도로 해서 동진을 삼백십칠 년 사 세기에 만들게 되는 겁니다. 오 번. 위만이 무리를 이끌고 한반도로 이주하였다. 고조선이네요. 비씨 백구십사 년에 위만 조선이 만들어지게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 번은 넘어가고요. 삼 번. 밑줄 친 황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제 이건 쉽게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황제가 말하기를 이제 여러 북방의 언어를 쓰지 못하게 하고 올바른 중원의 언어, 이제 중국어만 쓰게 하는 거죠. 사용하려, 어, 한다. 음, 고의로 쓰면 잘릴 거다라고 하는 거죠. 어, 황제는 왕궁과 관료들을 불러놓고 수도에 머물던 관료들한테 막 혼쭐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녀자들의 의복을 보니 여전히 옷깃이 좁고 소매도 좁았다. 그대들은 무슨 까닭으로 예전에 호복 금지 조칙을 어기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들한테 단속 잘해라 라고 하는 거네요. 어, 중국 사람들은 뭐 말을 타거나 뭐 초원을 달릴 이유가 없으니까 이렇게 소매들을 길게 막 내, 내리고 긴 옷들을 이렇게 입는데, 유목민족들은 말 타고 뭐 전쟁 나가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옷깃도 좁고 소매도 좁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호복을 입지 말라고 했는데 왜 너네 아내들이 이거 다 어기고 있냐? 라는 내용입니다. 화, 어, 한화 정책이죠. 북위 효문제이고요. 북위는 오 세기입니다. 사백삼십구 년 화북을 통일했죠. 자, 그러면 효문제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걸 고르면 되겠네요. 일 번 수도를 러양으로 옮겼다. 맞습니다. 평성 다퉁에서 러양으로 옮깁니다. 이 번 중국 남북조를 통일하였다. 수나라입니다. 수나라 양견, 어, 수 어, 문제죠. 오백팔십구 년에서 육백십팔 년 사이에 존재를 했고요. 삼 번 여러 차례 고구려를 침략을 했죠. 수나라나 당나라가 해당이 될 겁니다.
사 번 준왕을 몰아내고 정권을 잡았다. 고조선의 준왕 몰아내고 정권 잡아서 위만조선을 열었던 위만 얘기합니다. 비씨 백구십사 년이고요. 오 번 백등산에서 흉노에 포위당하였다. 지금까지 문제를 쭉 잘 풀어왔으면 금방 알 거예요. 한고조 유방이죠. 어, 흉노, 묵특선우와 대립을 하다가 어, 포로로 사로잡힌 치욕을 겪었죠. 평성의 치욕이고요. 비씨 딱 이백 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면 어, 사 번 문제를 내려갈게요. 교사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진은 일본에서 가장 규모가 큰 다이센 고분입니다. 이런 전방 후원분 형식의 고분이 유행하던 시기, 시기를 묻네요. 자, 이거 야마토 정권의 성, 발전 과정 보여주는 거라고 했어요. 야마토 정권은 사 세기부터 한 칠 세기 정도까지 존재를 하는데요. 그 시기의 동아시아 상황. 어, 그래서 동시대의 어, 각지의 상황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일 번 중국에서 제자백가가 등장하였어요. 요거 춘추전국시대 이야기고 사 세기면 중국은 오호가 이동하던 때니까 안 맞죠. 이 번 일본 열도에서 야마토 정권이 성장하였어요. 답은 이건데 이걸 어렵게 내면 같은 일본이 아니라 다른 지역의 이야기를 선지로 내겠죠. 삼 번 만주와 한반도 지역에서 고조선이 발전하였어요. 기원전 얘기네요. 지금 사 세기면 한반도는 백제 근초고왕이에요. 사 번 흉노가 만리장성 이북의 초원지대를 통합하였어요. 뭐 동호 복속시키고 뭐 월지 내쫓고 해서 이 흉노가 강력한 유목국가로 등장하는 시기는 비씨 삼 세기예요. 네, 생각 안 나면 앞에 한번 보면 있습니다. 오 번 청동기 철기 문화를 기반으로 야요이 문화가 성립되었어요. 한꺼번에 벼농사와 청동기와 철기를 어, 도외인들이 갖고 오게 되면서 야요이 문화가 성립을 하게 되죠. 야요이 문화는 비씨 삼 세기에서 삼 세기에 이르는 시기입니다. 뒷장 넘길게요. 네, 실전 문제 한 문제만 더 보고 다음 영상에서 이어갈게요. 자, 다음에 인구 이동이 일어난 배경을 알아보기 위한 탐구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처음에 이 사료 보면은 이게 뭐야? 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봅시다. 소정방이 왕과 태자효, 왕자 태육 연믹과 대신과 장사, 그리고 주민 일만여 명을 당의 수도로 호송하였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어떤 고위 사람들을 당나라 수도로 끌고 가는 거예요. 백제는 원래 오부 삼십구 군 이백 성에 칠십육만 호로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이거, 어, 백제 사람들요, 어, 당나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음, 당장수 소정방.
입니다. 소정방은요. 어, 사실 백제의 마지막 왕은요, 어, 당나라에서 목숨을 거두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자, 두 번째 점은요, 고구려 유민들에 관련된 거예요. 어, 총장 이 년 여름 사월 고구려의 백성 중에 마음이 떠나 배반하는 자가 많아 칙서를 내려서 고구려의 삼만여 호를 뭐 여기저기에 빈 땅으로 옮기고 빈약자를 남겨서 안동을 지키게 하였다라는 거예요. 여기 안동은 우리나라의 안동 아니고요. 중국의 단동이라는 지역입니다. 랴오닝성에 있는요. 그러니까 백제 사람들과 고구려 사람들을 막 여기저기 당나라로 끌고 가서 살게 하는 그런 건데요. 백제 고구려 유민의 이동이죠. 어, 답은 이 번 나당연합군의 활동이고요. 다른 선지가 아닌 이유를 한번 봅시다. 일 번 전국 칠흥의 대두. 야, 이거 언제적 이야기죠? 아니에요. 삼 번 오호의 화북지역 자 사 세기입니다. 연가 연간 어, 삼백칠 년에서 삼백십이 년이고요. 흉노의 초원지대 통합, 이거 비씨 삼 세기 어, 동오 월지 물리치고 묵특 선운 때입니다. 오 번 혈연관계에 기초한 봉건제 주나라입니다.